안녕하세요 김호준입니다 총선 이후 차기 총리, 비서, 실장을 두고 여전히 여러 명의 한마평이 돌고 있습니다 누가 된다더라 아니 누가 된다더라 벌써 열흘, 열흘째 보도가 쏟아지는데 그런데 총리, 비서, 실장 바뀌면 윤석열 정부가 바뀝니까? 대통령이 그대로인데 차기 총리 비서실장이 누가 된다더라 가 아니라 대통령 이대로는 안 된다 그런 보도가 쏟아져야죠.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